안녕하세요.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지진이 많이 일어나는 나라들을 소개하려고. 10위는 인도네시아입니다. 인도네시아는 화산과 지진 활동이 많은 국가로 자연재해의 위험이 높습니다. 9위는 일본입니다. 일본은 지진 대국으로 불리며 매년 다양한 규모의 지진이 발생합니다. 8위는 멕시코입니다. 북아메리카 판과 태평양 판이 충돌하는 지역으로 강력한 지진이 자주 일어납니다. 7위는 터키입니다. 터키는 유럽과 아시아 대륙이 만나는 지진대지로 자주 지진이 발생합니다. 6위는 이란입니다. 이란은 활성 지진대지로 다양한 지진과 지열 활동이 일어나는 곳입니다. 5위는 중국입니다. 중국은 지구 표면 밑에 있는 틈새 또는 균열 때문에 많은 지진이 발생합니다. 4위는 페루입니다. 안데스 산맥 지역에서 지진이 자주 발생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3위는 인도입니다. 인도는 히말라야 산맥 근처에 위치해 지진 활동이 빈번히 일어나는 나라입니다. 2위는 인도네시아의 한 섬인 자바 섬입니다. 자바 섬은 활동적인 화산과 지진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1위는 칠레입니다. 칠레는 지진의 나라로 알려져 있는데 안데스 산맥 지역에서 가장 강력한 지진이 발생하는 곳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지진이 많이 일어나는 나라들을 소개했습니다. 감사합니다.